Good morning everybody. 안녕하세요. 아지 인사드렸습니다. 예. 자, 오늘 제가 올려드릴 영상은 어, 이 중서부 지역의 에, 콘톰시라고 하는 곳의 가장 큰 재래시장과 아, 그리고 그 지역에 에, 이 유일하게 있는 화산분지, VOLCANO라고 하죠. 에, 화산분지를 찍은 영상, 어, 그리고 어, 그 화산분지를 보고 내려오는 길에 어, 새로운 홈스테이를 본 거예요. 그런데 그 홈스테이가 아직 오픈은, 정식 오픈은 안 했지만 정말 이쁘고 아름다워서 그곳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준비되셨죠? 출발하겠습니다. Let's go!
Quay ở chợ này quá đẹp luôn á. Quay ở chợ này quá đẹp luôn.
근데 확실히 시골에 맞게 예, 조루도 있고 이 판스푼으로 만든 칼도 있고 뭐 요 조루 만든 거 봐봐. 도마. 예. 자, 예, 농기계들, 어? 예, 농기계들, 저 도끼날도 있고, 예, 꽃갱이날도 있고, 예, 여러 가지가 있네. 자, 이게 하나 박조.
Bắt chuột đúng rồi.
아, 이거 쥐덫이래요, 쥐덫. 예? 예, 쥐덫.
Đó.
아, 잭! <laughs> 잠깐만. 예. 자, 보시면은, 예, 농기계에 쓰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곡괭이라든가. 예. 아, 진짜 맛있겠다. 작은 게. 끝요. 예. 예, 끝요, thôi. 예. 아, 삼만 동이니까 천오백 원. 예, 잠깐만. 오리병아리. 와. 요거 좀 큰 거, 저기 작은 거 있네. 예.
Passion fruit, 파파야. 이게 산바나나. 이거를 이 사람들은 술을 담가 먹고 약초처럼 끓여 먹더라고요. 예. 이 파파야는 어마어마하게 크죠? 예. Passion fruit 잘 알고 있을까? 저게 măng cao라고 시큼한 거 있지? 그 애들, 베트남 애들 먹는 째. 예, 죽 같은 거에 시큼한 과일. 아, 전기가 없으니까 발전기 있지? 발전기를 돌려가지고. 아, 안 됐다. 어, 보셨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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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이제 마무리 열선으로 한번 더 꼭 눌러주고. 에, 우리 아저씨가 아, 여기 시장에서 오토바이 택시를 하시는 분이에요. 아주 요즘 하루에 벌이가 얼마 정도 되냐 했더니 예, 한국 돈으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되고, 예, 커피하고 담배 겨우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얘기하시는 거야. 예.
자, 여기 VOLCANO, 쉽게 말하자면 화산지대예요. 화산지대인데 어, 예전에 이 프랑스 시절 때 화산이 있었다고 해요. 예, 지금은 없는데 고구마 보여? 어. 예, 고구마를 다 심어놨네요, 이렇게. 예? 여기가 백록담 있지? 천지 그런 식으로 분하고.
Thế là có phòng phòng tắm phòng.
Dạ. Có nhà vệ sinh trong phòng hết.
어. 어. 자, 이, 여기 보면은 이게 한 칸 한 칸인데 저 안에 침실하고 욕실, 화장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예, 홈스테이라도 뭐 거의 사성 호텔 수준 홈스테이 같습니다. 예. Ở đây có cà phê không? 아, 이쁘게 해놨네. Ở đây là tất cả là mấy, mấy phòng ổ?
Ờ, cái đây là mười tám căn, nguyên căn, dạ, nguyên căn nhà.
Mười tám căn? 아, 열여덟 방 있대, 여기. 전체. Tất cả đẹp. Ở đây một tháng sau là lạnh không?
À, dạ lạnh, Noel lạnh.
Lạnh. À. Tôi là ở đây.